주님이 그를 부르시자 바디매오는 제일 먼저 보인 행동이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도 절실했던 무언가를 내던져 버렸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겉옷이었습니다. 그렇게 겉옷을 내버리고 바디매오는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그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 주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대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대답을 생각하시기 전에 지난주 설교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물음을 똑같이 한번 하신 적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했냐면 야고보와 요한에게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의 대답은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왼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 주옵소서라는 저 악명 높은 대답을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오늘 바디매오는 그 똑같은 물음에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다, 보기를 원하다 할 때 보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나블레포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말은 위를 쳐다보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제가 저에게 성경을 번역할 영광을 준다면 저라면 이렇게 번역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여, 저는 우러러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눈을 흐리멍텅하게 뜨고 사물을 바라보는 것도 우리는 보는 것이라 말할 수 있지요. 도끼 눈을 하고서 사람들을 째려보고 사람들을 찍어 누르는 그런 눈도 우리는 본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위를 보기를 원합니다. 우러러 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신의 눈이 저 하늘로 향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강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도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우리의 대답은 과연 누구를 닮아야 하겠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입니까? 아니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디매오여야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이렇게 물으실 때에 우리의 대답도 바디매오처럼 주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주님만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볼 수는 있지만 보지 않는 눈먼 사람들, 어쩌면 지금껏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눈이 멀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힘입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우리 각 사람에게 물으실 때 여러분, 우리 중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우리 모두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께 은혜를 입어서 어두웠던 캄캄했던 우리 영혼의 눈이 활짝 뜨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